어, 사는 채널에서 올리는 첫 영상인데요. 어, 첫 영상에서는 음, 가장 많이 사용되는 팔찌 마감 방식 중에 하나인데, 이건 한쪽에만 매듭을 한 개만 주어가지고 길이를 늘렸다 줄였다 하는 거거든요. 이렇게 뭐 이렇게 포인트를 하나 넣어서 주셔도 되고, 이게 방법은 쉬운데 익숙해지시면 여러 가지 끈에 적용하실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일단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이 줄로 만들 건데, 어, 줄 길이는 저희가 샵에서 주문하시면 사시면 넉넉하게 드리거든요. 아이 사이즈부터 어른 큰 사이즈까지 가능하게 드리니까 그냥 사용하시면 되고요. 일단 줄을 이렇게 동그랗게 말아주세요. 굴려주세요. 둥글려 주시면 이렇게 되는데, 이거를 이렇게 두 번 감아주시는 거예요. 한 번, 두 번 이렇게 감아주신 다음에 이 두 고리가 생겼는데, 이 고리 사이로 반대 방향에서 또 통과시켜 주시는 거예요. 이런 식으로 지금 고리가 생기거든요. 이렇게 한쪽은 늘었다 줄었다 하고 움직이고, 반대쪽 이쪽은 안 움직이고 고정되어 있거든요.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. 이게 지금 우리가 뭔가를 묶을 때 쓰는다고 생각하면 한 번 묶잖아요. 똑같이 이렇게 둥글려 주시고요. 이게 뭐 보기 편하실 것 같아서 이 줄이 이렇게 했고요. 그다음에 얘를 또 한 번 묶어서 할 때 이렇게 돌리잖아요. 돌려서 한 번 묶은 거고, 이걸 여기다 넣으면 역시 이렇게 해도 매듭이 돼요. 이제 한 번 돌린 거겠죠? 이렇게. 근데 이제 저, 저기 여기서는 좀 더 안정적으로 두 번을 돌린 거고, 세 번 돌려도 되고 네 번 돌려도 되거든요. 이제 두 번을 돌려볼게요. 그래서 한 번, 두 번 돌려주시고, 여기서 이쪽에 고리를, 고리 두 개를 통과시켜 주시는 거죠.
이거 지금 어려우시면 또 하나 방법을 더 설명드릴게요. 빨대를 이용하는 방법인데, 이렇게 줄이 있으면 똑같이 동굴려 주셨고요. 빨대를 이렇게 나란히 놓는 거예요. 그 다음에 줄을 이렇게 빨대까지 포함해서 돌려주세요. 이렇게 한 번, 두 번, 뭐 세 번 돌려도 되고요. 돌려서 빨대에다 넣어주시면 더 편해요. 보통 얇은 줄들은 빨대를 이용을 많이 하거든요. 보통 요구르트 빨대 있잖아요. 얇은 거. 그거 사용하시면 되고, 줄이, 줄이 두꺼우면 이제 커피숍이나 햄버거 가게에서 있는 그 빨대 사용해 주시면 되고요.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. 그래서 완성해 볼게요. 아까 이 줄로 해서 지금 매듭을 하나 넣었고요. 지금 여기 보면은 이 줄이 움직이는 줄이거든요. 이걸 이제 약간 좀 늘려놓고 둘레 길이를 가, 가늠해야 되거든요. 지금 이 부분이, 이 부분이 지금 가장 손 들어갈 때, 팔찌 들어갈 때 손에서 가장 넓은 부분이니까 이 영역만 통과하면 팔찌로 쓸 수 있다는 얘기거든요. 그러니까 그 정도로 크기를 잡으신 다음 움직이는 쪽 그 줄을, 줄 끝을 묶어주세요. 마감에 딱 맞, 매듭에 딱, 매듭에 딱 인접하게 묶어주시고, 얘는 늘어나니까 이렇게 되겠죠. 그리고 반대쪽 줄은 한 영 점 오에서 일 센티미터 띄워주신 다음에 묶어주세요. 이렇게 팔찌가 됐고, 이제 끝에 부분 잘라줄게요. 끝에는 술을 좀 이렇게 풀어주시면 좀 더 예쁘고요. 딱 잘라버리셔도 되는데 그럼 좀 풀어질까봐 좀 이렇게 약간 여유있게 자르시는 게 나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찰 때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좀 늘려주고요. 그리고 팔찌가 이렇게 들어가게 늘려서 차주시고, 그 다음에 이렇게 줄여주시면 팔찌가 되고요. 이게 지금 한 손으로 잘 안 될 때 저는 보통 이빨을 사용하거든요. 이빨을 하나를 물고 한쪽 매듭을 물고 이렇게 당겨주시면 줄어들거든요. 그래서 하고 남은 거, 남은 줄은 메인 줄에다 한번 살짝 돌려주셔도 되고요. 돌려서 아니면 이렇게 넣어주셔도 되고, 아니면 뭐 이렇게 펄럭 이렇게 나풀나풀 거리는 것도 예쁘더라고요. 저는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.